View가 진짜 좋잖아. 오늘 하늘 맑은 것 봐.
오늘 3일 만에 맑다.
왜 이렇게 예뻐? 연어 봐. 맛있겠다. 자, 이제 담아볼까요? 저희는 아침을 먹고 수영하러 나왔어요. 여기도 이렇게 풀 있고, 지금 여기가 수심이 2.3m, 저희 키보다 높아서 저희는 여기 못 들어가고 저기에서 놀아야 돼요.
이쪽 방향으로 찍으면 이렇게 나와.
그리고 저희 여기가 river view여서 여기 바로 강이 있고 저희 자리는 저기. 오늘은 다 린넨.
린넨데이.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아, 저기다. 아, 더 들어가야 되겠다. 근데 여기 다 구경도 할 수 있겠네. 짠.
대리운전 가지고 왔나?
아, 맛있겠다. 안에 고기 들어있어.
아, 고수 빼달란 말 안 했다.
ใช่ค่ะ
Thank you.
우와.
플레이팅도 예쁘네.
한 번만. 대박.
이제 나도 그쪽에서 사진 찍어.
대박 맛있겠다.
언제 안 넣어? 덜 익었나?
원래 먹던 거에 비해.
근데 되게 팟타이 면이 종류가 되게 다양한가 봐. 그치? 간 데마다 지금 면이 다 틀린 것 같아. 그 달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응.
계속 돈까스 먹고 다를까?
그러니까. 아, 코큰카.
우리 추억 펄추가 안 했다.
아. 아. 모비차. 바닐라 아닌데? 허니 밀크티 시켰는데 모르고 펄 추가를 안 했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가 19바트. 한 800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진짜 맛있다. 왓아룬 도착했습니다. 근데 나시티를 못 입는데. 나시티 안 돼. 나도 안 돼.
렌차리 20.
아, 난 이거.
난 이거 할래.
남색.
난 뭐 하지? 난 뭐 할까?
이 색도 있어. 파란 거.
파랑 예쁘다.
그치? 그거 할까 고민했거든.
파랑 예쁜데? 이게 더 예쁠 것 같아.
아, 그러면 이거 할래? 내가 할게. 오케이.
굉장히.
복잡스러우니까. <gasps> 우와. 대박. 진짜 예쁘다. 쓰레기통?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올라가 볼까? <gasps> 저기 계단이 천국의 계단인데?
90도야 거의.
우와.
무서워서 저거 어떻게 올라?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야지 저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여기는 이런 곳입니다.
Madonna, gente qua, ma che.
길이 매우 좁아요.
Una figa che.
다시 또 걸어가야 돼? 나 너무 무서워서 지금 소름 끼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아, 렌즈에 비 묻었다.
이거 bicycle 갖고 타는 사람 휠체어랑 그거는 10바트.
아, 제대로 왔나봐.
맞는데? 너무 정확하게 왔는데?
내 말이.
돈부터 내야 되나 봐. 아, 그냥 가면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우와. 헐, 대박. 야야야. 핸드폰 조심해라. 떨어지는 거 아니니? 야야, 꿀렁거린다, 얘. 너무 나무라워.
무서운걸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완전 기울어. 미쳤나봐. 왜 이렇게 기울어? 왜 이렇게 기울어?
근데 유난히 우리가 탄 것만 지금 기우는 것 같지 않아?
아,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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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갈때 안 타, 안 타, 안 타. 밑에는 더 데크인가, 그거고, 위에는 루프탑 바야.
누나 take photo래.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아, 우와. 이거, 노마탱. 피나콜라타 별로예요.
이거 존맛탱이에요.
<laughs> 이게 뭐라지?
마르,
아휴.
이거 아는데?
이거, 무튼 이거, 마가리타는 존마탱.
마가리타. 맞아, 마가리타. 말리.
말리부도 존마탱. 피나콜라타 노마탱. 진짜로?
나도 한번 <clears throat> 사진을 봐볼까요?
저희 점심 먹으러 왔어요. 아, 뿌해서 안 보이네. 헉, 웨이팅 있나?
예약제야.
근데 1층에 앉을 건데?
되게 어둡게 나와.
모닝글로리랑 치킨 볶음밥 나왔어요.
이거 냄새 어디 고구마순 볶음 냄새 같은 냄새인데?
봐봐.
어디서 많이 맡아봤어. 약간 멸치 볶음 냄새. 뭔지 알아?
우리나라,
되게 간 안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그거 하도 막 모닝글로리 막 이래가지고 먹어보고 싶어.
맛있는데?
어때?
고구마순 아니야?
응? 아, where?
아.
아, 옮겨? 아, 오케이, thank you.
왜?
더 좋은 데로 옮겨준다는 거야.
아. 여기가 좋아, 저기가 좋아? 아니면 여기가 좋아?
너는 이거 안 됐지?
어, 풋 마사지. 나는.
나도.
어?
어, 여기 아니야?
To drink. This is very nice, very nice champagne.
아, 이거 맛있다. 신기하다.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이거.
가격이 너무 사악했는데. 근데 이쁘긴 진짜 이쁘다. 이쁘다, 그치? 여기 강 있어서 진짜 더 이쁘다.
저거 맞지 않아?
내일 꼭 가야겠네.
Qu'est-ce que je vais te nommer? Je vais te nommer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야, 물이 혼자 저긴데? 샹그릴라?
어디?
l'amour et moi.
저거 샹그릴라잖아.
아.
근데 우리 윙은 아닌 것 같은데?
12만 원어치 안녕. <laughs> 이렇게 바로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또 걸어야 돼. 근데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 샹그릴라 호텔은 3층에서 연결된다고 했잖아. 그냥 안으로 해서 갈까?
아.
근데 그러면 못 사는데?
맞아.
아니, 가는 길에 있겠지.
아, 저기 있다. 세븐일레븐. 매우 먹을래.
나도.
귀엽지 않아? 푸딩 아이스크림인가 봐.
아, 맛있겠다, 이거. 내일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으면서 가실?
어, 좋아.
오케이, 내일 아이스크림 먹기로 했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볼까, 여기 거?
아이스크림 귀여워.
태국 거?
야, 비 겁나 많이 와. 야, 이거 뭐야?
야, 근데 진짜 저기 위에 있을 때 없는데 어디?
비 진짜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 다 피하고 있을 거 아니야.
대박이다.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 <laughs> 우와, 여기 이쁘다. 아, 왜 이렇게 멀어? <laughs> 분위기가 진짜 좋네. 왜? 아, 진짜? 아, 그래. 그래서 아까 전에 자랑했잖아. BTS 6층.
카드 찍어야 돼.
아, 됐다. 6층.
나 배터리 벌써 꺼진다. 짠 빨리 해줘. 짠하고 가만히 있어. 둘, 셋, 짠.
맛있다.
짱.
진짜 맛있다.
짱, 짱, 짱.
역시 외국에서 먹는.
외국에서 먹는,
어제 러쉬에서 사온 입욕제 Dragon Egg? Dragon's Egg?